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Bella 학생의 숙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Anki를 좀 보도록 하고 16분 그래? 보자. 4에 121 몇 가지 했죠? 그래서 끝까지 했나? 수고했네요. 수고했다 진짜. 그래요. 조금만 볼게요. 받아쓰기 <clears throat> 위치입니다. Is가 아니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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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는데 breakfast makes지. 3인칭 단수니까. 자, 이거 지금 40 120이었잖아요. 어떻게 들어갈 건데? 틀린 걸로 했고
He
He ate.
gave me가 돼야 되겠죠? 사형식이니까. 아, gives me네. 여기 방금 전에 문제에서 3인칭 단수에서 틀리니까 여기서 바로 잡히잖아요. 그죠? 어쨌든 이게 익숙해지고는 있는 거야.
Windy, having a lot of wind.
바람이 부는.
To
To.
2.
부사?
꾸며주는 부분.
아, 수식어.
이
자, 이거 됐고요. 받아쓰기가 정말 많구나. To do homework가 돼야겠죠? 맞고요.
Breakfast
이거 맞은 걸로 해.
makes me happy.
요 정도면 맞은 걸로 해도 되는데.
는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오케이. Many 틀렸죠? 그렇지. I don't know how often they eat. Eat 내지는 eat it. Eat this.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How often 들어가야 되는데. Often 빠졌네.
동사. Children.
Children.
제대로 되고 있어. 잘하고 있네요. 오케이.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 16분. 아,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니라 이 속도가 맞아요.
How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저거 되게 침착하게. 자, 영작 갑니다. 여기서 틀린 것들을 잡아줘야 돼. 왜냐면은 여기서 발견되고 저기서 잡혀야 돼요. 내가 볼 때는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 자, 이것도 봐봐. 또 틀렸잖아. He skip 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소리 나는 대로 쓴 건가 그냥? skip이거든요. skipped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내가 고쳐줄게. 그는 숙제를 넘겼다잖아요. 고쳐줄게요.
이건데 he skipped his homework 이렇게 되겠죠?
He skipped his homework.
뭐뭐를 넘기다 이런 걸 skip이라고 합니다. 그는 그의 숙제를 넘겼다. 이거 하려다가 skip 이 소리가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아무래도 모르겠네요, 정확히. 아, 제끼다란 말이죠, 정확히 하면. 아무튼 자, is도 동사고 keep도 동사다. 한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다. 무엇을 거르다는 skip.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썼는데 이거 받아쓰기로도 만들게요. 끝까지 가서 볼게요. 그냥 지금 skip 다음에 뭐 나오는지. 여기잖아. He 여기 I live in Korea. 이거 live 틀렸죠? 나는 한국에 산다인데 live 틀렸단 말이야. 이거예요. 근데 이거를 모르는 건지 아니면 알아도 틀린 건지를 감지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알아도 틀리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런 게 좀 안 돼요, 감지가.
I live in Korea.
Leave는 어디를 떠나다고 이고 live는 살다. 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live in Korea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 전부 다 받아쓰기 문제로 가야 돼. He put on my uniform. 올려놨다죠. 내 교복을 올려놨다인데 예, 약간 애매하다. 이건 안 넘어갈게요, 그냥. 그 다음에 I like someone tall. 이거 돼요. 나는 키 큰 누군가를 좋아하는 잘 만들었네. Does she need half of it? 이라고 했으면 더 좋았을지도? 글쎄요. 정확히 모르겠네요. 이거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지. 근데 왜 또 문자가 더 오지? 이거 오늘자인가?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어제 건가, 그러면은? 무튼 오늘자 오면은 바로 오늘자 걸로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칠 것들은 고쳐줬어요, 지금. 여기에다가 Bella 숙제가 마저 오면 그것까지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오래 걸리려나? 오래 걸리겠네요. 이거 차라리 내일 마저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일단 안 되고 있는 부분들 분명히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보면은, 근데 어차피 여기에서 안 돼도 여기서 싹 다 만들어가지고 Anki 쪽으로 올려버리니까 Anki에서 해결이 됩니다. 그런 것들 하나하나씩 잡혀가고 있고 어쩔 수 없어요. 뭔가를 배우는 방식이 달라요. 제가 생각하는 것과는. 그냥 여러 번 해서 그게 당연해질 때까지 밀어붙여야 되는 방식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패턴 인지를 시키는 게 그쪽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계속 해봐야죠. 이게 최선이에요. 지금 현재. 누가 와도 이거보다 잘할 수는 없을 거야 아마. 아마 다른 모든 사람들은 똑같은 얘기 할 거예요. 왜 안 되는지 모르겠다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